반갑습니다. 시즌스탁입니다. 십이월 사일 주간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 증시부터 보겠습니다. 어, 삼 일 뉴욕 증시에서 오미크론 바이러스 공포감과 고용 호조가 실망으로 돌변하면서 나스닥 중심으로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먼저 십일월 일자리 수치에 주목했는데 어, 비농업 고용은 절반도 못 미치는 이십일만 명 증가에 그쳤고, 반대로 실업률과 경제활동 참가율이 개선되면서 연준이 테이퍼링 속도를 높일 것이라는 어, 투자 심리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오미크론 바이러스 확산도 시장을 억눌렀는데 어, 미국에서 오미크론 확진자가 여섯 개 주로 늘어났고 확진자 수도 최소 열 명 이상으로 늘어나면서 확산 조짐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따라 기술주뿐만 아니라 여행 항공 관련주들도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어, 반대로 제약바이오주들은 상승을 주었고, 현재 이 주 뒤로 예정된 남아공 연구팀의 오미크론에 대한 감염과 치사율, 백신 효과에 대한 연구 결과가 발표되기 전까지는 관련 뉴스에 따라 관련주들의 변동성이 계속 있을 것으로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어, 만약에 치사율과 전파력이 모두 높고 백신 무용론까지 확산되면서 경제활동 중단, 락다운이 현실화될 경우 어, 주식시장의 우려는 확대될 전망이지만 현재까지 경험상 전파력이 높아지면 어, 치사율이 낮아지는 역상관관계가 존재했고 어, 앞으로도 이런 양상이 지속될 것이기 때문에 어, 주식시장 전반에 미치는 영향력은 제한적으로 보여집니다. 어, 그리고 최근 외국인들 매수세가 국내 증시 지수를 방어해주고 있는 상황인데 어, 이번 주에 외국인들이 이조 원 넘게 자금을 투입하면서 증시 낙폭을 만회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특히 반도체 업황 개선에 대한 전망으로 외국인 패시브 자금 유입이 반도체 대형주들 위주로 상승을 주었고, 최근 개인 거래대금이 감소하고 고객 예탁금 또한 정체기임을 감안하자면 당분간 시장의 주력 수급원은 외국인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 주 증시 일정으로는 다음 주 후반에 미국의 소비자 물가가 나옵니다. 어, 십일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전월보다 둔화될 것으로 보이지만 전년 대비 상승률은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고, 십이월 중순에 있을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오미크론과 인플레이션이 연준의 통화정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해야 합니다. 칠 일에는 중국의 수출입 동향이 발표되는데 공급망 차질과 관련된 이슈를 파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체크해야 합니다. 어, 이번 주도 모두들 고생 많으셨고 마지막 이천이십일 년 연말입니다. 어, 모두 수익 파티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이끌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